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이 나무 사만다 오따나 모홈 도로 도로 진미 사바 나무 사만다 오따나 모홈 도로 도로 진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모홈 도로 도로 진미 사바하 개경계 영상성수 백천만금 난조 악업문견 득수지원해일체 예법장진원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금강반야 바라밀경 일시야문일시불제 사위부 기수부부 여대비구중 천이백오십인 부이시 식시 자거의 지발 입세동계 성불 차제거리 환지 번처 반사을 수이발 세종이 시장로수보리 제대중중 중종당이 낙장공경 이백불원 희유세존열의 선원연제보살 선부초계보살 선여인 반란욕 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우라주나 항복기심불원 선제 수보리 여여소설열의 선원연제보살 여금제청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 삼맥삼보리심응여 시주여시 항복기신 유연세존 원효 영몽불 대보살 마하살 흥여시 항복기신 소유일체중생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모생 약유상 약무상 약무상 하계영이 모여일타
일매보지 여시밀도무량
무수무변 중생 식멸중생 극멸도자할리무 수보리 중생상수자상즉비보살 부처수보리 보살여거 흥무수 소위 부주색 부시부주성향 위족법부 수보리 보살 보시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무주상 보시 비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운하 동방허공 가사량부불야세존 수보리 낭포육각 상하허공 가사량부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복덕 약보 수보리 보살 단흥여수 교주 수보리 허이 가이신상견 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이신상격견 여래하이고 즉비신상불고수 범소유상 계시허막 약견재상 비상즉견 여래 수보리 백구연세존 문열시 관설장부 생실신보 불고수보리 막자시설결 오백세 유지계 수복자 어차장부 등생신신익사위실원지시 삼사우불 이종성근 이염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부 생정신자 수보리 열애실지실견 시제중생득의 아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사 시제중생 약심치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중생수자 아이고 약치비법상 집차 중생수자 십오불응 십오불응 십이법이시이고 열애상설 여벌유자 법상응사 아왕지법 수보리 어이유나 열애 삼략 삼보리야 열애유 서설법야 수보리
연여아해불소설
유정법명 한욕따라 삼략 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 아이고 열애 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
일체인성대무이법이유차
수보리 어이유나 약인만 삼천대천 세계용고시시 시용고시신 소득복덕경이
가부수보리
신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 성시고 열애설복덕다야 어차경중 수지내지
약고여인 사고계등
이타인설기복 성피하이
이고수보리
일체제법.
불급제불 삼맥삼보리법 개정차경출 수보리 불법자 즉비불법 수보리
아뇩다라 소위 수보리 어이우나
능작신여 마득 수다원가부 수보리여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이무소입 불입색성향 위조법 신영 수다원 수보리 사다함 능작신여 마득 사다함가부 수보리여 불야세존
어이우나 양내
이실무왕내 심영사다함 수보리여 아나함 능작신여
이우나 아드 아다함가부 수보리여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 불레
실무불레 시고명 아나한
수보리여 이유나 아라한 능자신여 아라한도부 수보리여 불야세존 아이고 명아라 세존약 아라한 작신여 마라 아라한도 즉이차가
신여 아드 실무유법 수다
불설아등 무쟁 삼매인중시 이제 시제일
시요 아라한 세존 아부작신영
아시요가라한 세존 아부작신여
아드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요 아라나 행자이수보리 이명수보리 시요 아라나행 불고수보리
소의 어이우나
불야세존 열애제연등불소 실무소득 수보리 보살 장엄불토부
우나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시고
수보리 재보살 마하살 응여시생 청정심 불응주색 생심 불응 위초법 생심 응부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수의신여 수의사라
어이우나 시신대세존 아이고 불설비신 시명
명대신 수보리여.